헝그리앱TV.
2016 스타크래프트2 스타리그 시즌2의 조지명식이 지난 7월 7일 넥슨 아레나에서 펼쳐졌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날 조지명식에는 16강에 진출한 선수 전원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는데요. 이번 조지명식은 지난 시즌 성적에 따라 박령우, 김대엽, 강민수, 조지현이 시드권자로 각각 ABCD조에 배치되었습니다. 시드권자 4인이 먼저 자신의 조에 배치하고 싶은 선수를 지정하고 이어 선택된 역순으로 선수를 선정하는 스네이크 방식으로 조지명식이 진행되었는데요. 시드권자를 제외한 12인은 지명 거부권을 가지고 있으며 지목을 거부할 권한이 1회 주어졌습니다. 반면 박령우, 김대엽, 강민수, 조지현에게는 셔플권이 부여돼 자신의 조에 속한 선수를 다른 조 선수와 바꿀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는데요. 단 디펜딩 챔피언 박령우의 셔플권은 거부할 수 없으며 박령우는 다른 조에게도 셔플권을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습니다. 1차 지목에서 A조는 박령우, 전태양, 한이석, 주성욱이라는 화려한 매치업을 완성했으며 이어 백동준이 고병재를 선택하면서 B조는 김대엽, 최지성, 백동준, 고병재 라인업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변현우의 선택으로 C조는 강민수, 서성민, 변현우, 김기현으로 마무리했고 끝으로 D조는 조지현, 김도우, 최성일, 김도우가 마지막 매치업을 완성했습니다. 이어 셔플권이 주어진 2차 지명에서 D조 시드 조지현은 최성일과 C조 김기현을 맞바꿨으며 C조의 강민수는 최성일과 D조 김도우를 교환했는데요. 이렇게 모든 셔플이 마무리되고 마지막 카드를 쥔 박령우에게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결국 박령우는 전태양을 옮기긴 했지만 최성일, 주성욱이라는 KT 팀킬을 성사시켰습니다. 과연 이번 스타크래프트2 스타리그 시즌2의 왕좌를 거머쥘 선수가 누구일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참가하는 선수들 좋은 성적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헝그리앱TV.